不能吃的。
啊，村长，蘑菇不都一样吗？为什么不能吃啊？
因为这种蘑菇是有毒的。
喂。
啊，听得到吗？
开始啊，今天我们要讲第一个是为什么，对不对？
为什么？对。
第二个我们要讲因为什么什么，对不对？
对。
下面的单词跟老师读一下，第一个是什么？
生气。
生气。
礼貌。我跟别人吵架，吵过架。
哎，因为什么呢？因为什么呢？
因为他没有礼貌，因为他没有礼貌，所以我很生气。
对。
你知道因为， <laughs> 哎，你知道为什么我们笑吗？
嗯
因为你太有意思了。
오케이, 잘했어요.
好的，그러면은 다음에 뵙겠습니다. 잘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课本 교과서. 笑 웃다, 笑. 离开 떠나다.
말이 돼? 이게 1등일 수가 있어? 와, 64강 밥 반찬이 그렇게 많아. 식당에 이게 이렇게 나와요. 그럼 제가 이제 어릴 때 엄마한테 물어봐요. 엄마, 이거 오징어 그래서 있는 겁니다. 이거 제가 생긴 것만 보면은 아니 아무도 못. 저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초록 색깔 음식 중에 조림 배틀 막 이런 거 해야 되나? 두부가 약간 구워져야 맛있는 거 알죠? 익은 것.
오, 저기 한 번도 없네.
아, 그러게. 신호등이 없네.
지금 건너면 되지?
<laughs>
응.
우와,
신선한데?
그러게. 완전 처음인 동네라 가지고. 근데 사실 별반 다를 건 없지. <laughs>
맥주잔 없어서 1점 감점.
몇 점 만점인데?
12,000점.
12,000점 만점이라고? 의미 없잖아, 1점 가지고.
불판 펀 깐증하자.
근데 한 입 먹고 확 느끼한데?
알아?
응.
21번이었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떡볶이. 안녕. 안녕. 응, 응, 좋아. <laughs> 반가워. 예뻐. 오, 오.
양심,
양심,
对，양성, 对，양심.
양성, 양식, 양성. 음. 음, 음, 음. 표정 뭐야? <laughs> 어, 좋아.
太喜欢了， 너무 좋아. 太喜欢了. 이런 거는 되게 좋아해요.
<laughs>
머리를 만지고, 나, 非常喜欢.
엄청 좋아해요. 어, 귀여워. 일로 와. 어, 뒷다리 일로 와. <laughs> 오늘은 스스로 왔어요. 맨날 안 와갖고 데리고 왔는데.
음, 좋았어.
아, 이뻐. 알려줄게. 얘는 앞꿈치를 들고 얘는 뒤꿈치를 드는 거야. 돌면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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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이게
해봐.
林公园，下一站胡桃。
오! 어, 좋아하네. 샤번지야.
어, 회전 초밥집이네?
아니야.
아, 회전
1인 화보집이야.
버거집. 저 주문하면 나오는 거야? 아니면 있는 거 그냥 가져가서 먹는 거야?
아, 나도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진짜 뭐.
어, 판이 갑자기 바뀌었어.
아, 근데 모종이라고 하기엔 뭔가 이 종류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맨 처음에 오빠가 고른 게 이거였어.
아, 냄새 나네.
와, 맛있겠다.
근데 오늘따라 여기 이렇게 좀 어둡냐?
아니, 여기가 현실적으로 가고 있다니까? 뿌얘지는 거지, 이제 세상이.
아, 그런가? 약간 꿈속에 있는 것 같아. 한 입 먹어볼까? 이 그 시기겠지, 그지? 아직 리액션 하지 마.
괜찮네.
괜찮네. 한 65점? 기름이 많이 남아야 된다. 그지?
기름 파티? 어. 아니,
머리 자르기 귀찮아?
음.
내가 잘라줄까?
진심이야 지금?
아니, 그럼 머리 자르러 혼자 가지.
이거 컵이 혼자 탔니? 진심이야?
오빠 먹으라고 왜 앞에 갔다 온 거야?
진심이야?
<laughs> 아니, 내 거야.
아니.
아니, 오빠 머리 자르는데 내가 왜 같이 가?
아니 지금 밖에서 혼자 나가라고? 나 혼자 나가.
그럼, 아니, 그럼 같이 가?
아니, 혼자 나가라고?
쓰레기통 비우려고?
음.
깨끗이 비워줘. 안녕하세요. 너무 좋다. 소풍 가고 싶다. 빨리 돗자리를 예쁜 걸 사야겠어.
필요 없는 거 같아.
그지? 우와, 이거 진짜 귀여워. 아이스크림 케이크인가?
헉, 이건 예쁘다. 웨딩 케이크 같아.
행정이야 못 먹는 거야.
호빵도 파네. 우와. 헉, 맛있겠는데? 같아, 그림. 너무 예뻐, 날씨가.
진짜 모르잖아.
아, 오비지야. 그냥 마트 같은데?
그러게. 아니, 이런 마트였어.
그니까. 근데 사람이 없어.
근데 내가 일단 수령 눌러버렸거든? 어, 참이슬 오리지널이 있네?
처음 봐. 그니까. 근데 뭔 짓을 <laughs> 아무도 안 보지.
Import. 여기 약간 그 수입 전문인가 봐.
그니까.
Imported 뭐 써져 있어.
아, 그래? 아, 내가 좋아하는 거다. 맛은 더럽게 없는데 재밌는 거.
Popping cooking, popping cooking.
어, 여기 그거 없을까? 민트? 민트 맛.
업데이트 사람.
아, 나 순간 민트 맛인 줄 알았어. 이제 민트 맛이 없어졌어. 거기 안 나오더라고.
아, 눌렀어. 끝이야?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 하늘이?
아, 예쁘지.
왜 화가 났죠?
어다 카페, 어디 카페.
맛있겠다. 원래 카페에서는 이 쟁반이 쓰잘데기 없는 거야.
자기 차지. 먹어볼 거지.
먹어봐봐.
잘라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냥 피자 빵 맛일까?
아니, 이게 있어가지고.
어때? 맛있어?
응?
나 먹어볼래. 냄새가 별로야.
근데 이거 먹어봤어, 이런 거.
그래?
응. 그냥 먹을만해.
음.
이 끝에 꼬다리에서 그 특유의 맛이 나.
음. 이상해.
맛있어. 약간 진미채 같은 느낌.
음. 약간 이상해. 나는 꼭 이런 빨간 게 자꾸 눈에 들어오더라. 음. 예상한 중국 닭맛. 그 맛이야, 그
좀 뭐야?
지파이. 지파이 맛.
이거.
데펴 먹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그러니까. 맛있어?
응.
콜.
따끈한 초코 냄새.
그치? 냄새니까 맛있었어.
응.
나도?
응.
응.
탄 초코 맛 나.
30초밖에 안 돌렸는데.
딱딱한데? 안 쫄깃한데?
쫄깃한데?
카페 음악 틀어놓고 책이나 읽을까?
응.
넌 게임하겠지? 왜 낭만이 없어?
낭만 저기 있어, 저기.
게임 속에 있다고?
어? 금방 따뜻해졌다.
응. 맛있지, 근데?
음. 나 안 다네.
응. 한 개까지 맛있어.
응.
두 개부터 진리의 맛이야.
응.
아, 잘 먹다, 점심.
잘 묻다.